쟤 어떻게 올라오지?
몰라. 어쨌든 올라, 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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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laughs>
전 안 보여요. 탱, 탱만 보이던데, 항상.
저도 안 저도 안 보임.
아니.
안 보여?
나도 안 응.
너는 보이는데?
안 보임.
가서 한번 가보실래요? 애드 나나 안 나나?
여기?
네.
나지. 보인다니까, 나?
저희는 안 보임.
나 안 보이는데?
탱님 눈에만 보여요.
난 밑에 있는 걸로 보였어.
가시죠.
오! <laughs> 도적씨! 야!
잡아요.
제 거 다 탈게요.
아, 도적, 뭐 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이따 뽕 나왔어, 얘가?
아니요.
보였어?
예, 밑에 밑에서 뭐냐 순간이동한 게 아니고 밑에서부터 약간 계단식으로 올라왔어요.
아, 그래?
도적 그만.
그냥 장신구 쓰고?
아, 이게 다른 사람한테 안 보여도 애드가 나네. 올라와 있는 판정인가?
안 뺄게요.
그런가 봐. 그러면 떨어져도 얘가 올라와, 있- 계속 위에 있다는 판정 아니야?
그러니까 누구한테 한 명한테 올라와 있는 걸로 보이면 그런 것 같아요.
몇 명.
절명?
어? 이제 교만 잡아도 뭐 불러도 쿨. 아, 저거가 그냥 그거구나.
어글.
그렇다.
나 아직도 얘 정확하게 집 가는 메커니즘 모르겠어. 칠십 퍼센트 되면 가는 건 맞는데 가끔 시간 되면 가잖아요.
뭐, 시간대도 가더만.
그 시간이 몇 초인지 모르겠어. 일 분인가?
몰라. 뭐야, 이쪽 한 개. 내 거지롱.
아, 바닥 개같이 나오네. 왜 안 와, 얘?
누구 하면 안 있는데?
다 안 들어왔어요?
창 들라고 했는데?
딱 들었어.
사중이에요. 생존 하나씩 해주세요. 선생님 자극 드릴게요.
아따, 새끼, 멀리 와.
집에 가겠지? 무슨 애들이 안 되나?
어, 뭐야, 죽었어. 나 이거 안 들어가는 판정인가?
뭐야? 그런가, 그런가 본데? 전부했죠?
야, 교만 있어도 삼 분 더 걸리네, 네임드가.
응, 얘 오래 걸려요. 사이패 때문에.
거의 한 삼 분 삼십 초? 어, 나 왜 바닥 밟으면서 가니?
아, 저편,
편. 편.
승천 이십일이 나왔나?
저편, 씨부랄.
저편 먹어야 된다며.
삼이나 연속 승기 가볼까?
저편 장신구 먹어야지.
아, 저편 갈까요? 그래요. 아니, 승천 렉이 너무 걸려서 솔직히 짜증나긴 함. 모니터 문제인 것 같은데.
돌. 그거밖에 없나, 우리 돌? 심?
소달님이 승천 이십삼이에요.
삼? 이십이 도 못 깼는데? 삼?
니시 먹인 거는 수없이 많은 사고가
어, 맞다. 전부기계 사고.
맞다. 님들 전북이게.
사고 안 나면 쌉 가능일 것 같은데.
왜?
창 던지는 데서도 한번 창 없어서 일 분 가까이 지연됐고.
안 돼.
아 근데 거기가 너무 빡센데.
보내지 말라 그래, 쟤한테. 싫어, 귀찮아.
승천 막내 마패 두 번째 애가 너무 빡센데. 두 번째, 세 번째 둘 다 빡세긴 하지만.
음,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 진짜 같이 가든가 해야 돼. 우리 쿨기를 한 마리를 그냥 창 던지는 생으로 잡으니까 너무 오래 걸린다, 근데.
같이 가는 같이 가는 게 맞을까? 아.
같이 가면은 근데 또, 씨, 아, 같이 하는 게 맞을까, 과연?
같이 가면 또 쿨기 없거든요.
어, 같이 가면 또 마지막 놈이 쿨기 없지.
맞아요. 네.
아, 따로, 따로 가면서 쿨기 보는 게 맞, 맞나?
아 승천 진짜 어떻게 해야 하지? 승천도 약간 조합의 한계가 느껴지는 느낌인데.
일단 저평 가자.
화법이 화법이 좀 압도적으로 좋은 된 것 같긴 해요. 승천 저기 마지막 앞은.
한 마리마다 갈아 틀어주니까.
화법 구해도 됨. <laughs> 화법 구해도 됨.
안 됨.
<laughs>
어디 어디 가려고 그래요.
화법, 화법 구하려면은 악탱을 내, 악탱을 구해야지.
맞아. 화법 구하면 지민이랑 민정이 섬 열어주고. <laughs> 아, 나 어제 마가이 마가도 진짜 한 여섯 번 잡았는데 그 옥인가 뭐가 안 나와가지고.
근데 솔직히
저번에 나 밤에 그거 잡을, 그거 먹으려고 한, 한 몇 번 잡았잖아. 포획해, 포획.
파요님 알짜딜이 그 화법이랑 비벼지거든요, 솔직히.
네?
파요님이 죽지만 않으면 화법이랑 거의 딜 비슷해요.
저 안, 안 죽으면, 음, 안 죽, 안 죽어야지. 우리 어디 가요?
지금 저편 이십일.
저편.
안 죽으려고 해봐야지.
화법이 근데 너무 그 뭐라 그래야지, 버스트 딜 버스트 딜이 쿨기가 짧다는 게 진짜 사기적인 거지.
크기가 짧아.
파요님 이 분 쿨기 그 두 번째 잡을 때 얼마 만에 와요? 파요님 이 분 쿨기 처음에 안 털어버리면 안 되나? 그럼 세 번째 때 좀 네.
네. 아, 두 번, 뭐라고요? 두 번째 안 털면 안 되냐고요?
두 번째 때 그냥 시작하면서 털 수 있게 이 분 쿨기 쓰면 안 되나?
아, 그래도 되지.
그리고 아싸리 아 근데 기다리는 시간은 솔직히 개에반데. 아.
근데 두 번째 시작할 때 털면 세 번째 시- 시작할 때 오나?
안 오죠 안 오겠죠? 두 번째 잡
그러면은 제대로 터는 게 두 번째에 한 번, 한, 한테만 제대로 한 번 터는 건데.
세 번째 애 잡는 중간에 오겠죠 아마?
근데 어차피 세 번째 애가 중간에 털기 시작할 거면 아닌가?
네.
첫 번 제가 방금 할 때 첫 번째 시작할 때 털고 두 번째 콜 오자마자 켜고 그리고 세 번째도 그러면 중간서부터 켰을 것 같은데 세 번째에서
세 번째도 중간에 켠 게 없네요. 그렇게 해도?
두 번째 콜
잠시만요. 저 CCTV 한번 봐서 시간 좀 봐야겠다.
네 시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
CCTV 개 끊겨. 승천이 이상해. 컴퓨터가 이상한가?
씨씨티비를 늦게 켜셨구나.
그러다가 끊겨가지고 껐어. 저기 이상하게 끊기더라고.
아.
다시.
저도 승천만 가면 렉 걸려요. 딴 데는 괜찮은데.
나 안 걸리던데.
준현이 혹시 뭐 그 모니터 해상도 몇이에요?
나? 큐에이치디.
해상도 문제인가? 저도 모니터 해상도가 좀 높거든요.
해상도 문제인가? 아니, 아닌데. 아까 근데 저기 내가 계속 CCTV 틀고 있었는데 그 망댐 올라갔잖아.
네네.
올라가니까 거기만 끊기더라고. 망댐 올라간 데만.
소환하고 가시죠. 저편 생석 받아가실래요? 이십일이니까 그냥 가실래요?
이 뭐야, 승천이 이십이, 이십이에서도 생석을 하나밖에 안 먹었네?
아 맞다. 생선 먹는 거 깜빡했다. 나 하나 먹긴 했다 그래도.
세 개 다 먹었는데.
어? 생석을 왜 하나밖에 안 먹었지?
못 먹다 먹으려니까.
십 퍼센트 버프돼서 그런가? 별로 와 아파 죽을 죽겠다 이, 이런 느낌은 한 번도 안 들었어 아까. 근데
소달님 어때요? 소달 오.
원래 그 전에 우리 그 파악영 할 때는 이십이 단 할 때 진짜 와 씨발 아파 죽겠다 이런, 이런, 이런 생각이 매, 진짜 매 무리마다 들었거든.
하연님 생석 받고 들어가세요.
음.
근데 좀 전에 이십이 단 탱하면서 어? 아파 죽겠다 이런 생각을 못 안 들었거든. 근데
음.
아씨, 근데 가죽 그 갑옷에 그것도 안 발랐네. 어, 창도 안 쓰고.
<unintelligible>
<laughs> 아 근데 창 안 쓴 건 좀 컸다. <laughs>
창도 안 쓰고.
창 안 쓴 거랑 내가 길 잃은 거랑.
길 잃은 것도 한 일 분 넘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이분은 한 삼 분을 안 먹었다.
<laughs> 그리고 심지어 그 네 마리 잡다가 전멸도 한 번 했고.
사실 그거 아니었 맞아요.
아 전멸이 아니라 죽었고.
그거 아니면 시간 되는 각이긴 했는데. 아 이십이 단은 당연히 되는 각이고 이십삼 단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십삼 단은 저희가 그 막내 앞에 세 마리를 잡을 수 있냐 없냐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 그게 문제다. 그게.
그 탱 빼실 때 신호 좀 주실래요? 그 제가 거기서 탱 거기까지 빠지신 걸 아예 캐치를 못했어요.
그게 원딜로 다 먹, 아, 전율 때문에 안 되겠구나.
창을 한 군데 다 딱딱딱딱 계속 유도하면 좋, 좋을 것 같은데 다 뭉쳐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방금 그 저희가 최대한 벽 쪽에 붙어 있었는데 그 소달님은 빠져나갔고 저는 못 빠져나갔
음.
그러면은 아예 쭉쭉쭉쭉쭉 빼면 안 돼?
쭉쭉 쭉쭉쭉쭉 빼면은 자리가 중구난방되잖아.
어.
그래도 멀리 있으면 피하기 쉽잖아. 걔네 그 멀리 깔리 멀리 빠지면은 오는 거 보고 피할 수 있으니까.
근데 방금은 저희가 쪼금 더 늦게 무빙 쳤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좀만 더 깔고.
그냥 첫 번째 거 한 번 가로 쭉 가로지르고 그다음 거 반대편으로 쭉 가로지르고 세 번째 거 반대편까지 쭉 가로지르고 이렇게 안 되나?
<laughs> 아니 저걸 어떻게 피하냐면은 한 개 첫 번째 봤잖아.
안 돼? 응.
보고 나면 두 번째 꼽히는 걸 봐. 그럼 위치를 잡아. 그러면은 그, 그 교차점을 계속 외우고 있단 말이야. 안전한 지역을.
나는 그냥 보고 그냥 옆에서 쿵쿵쿵쿵쿵 하고 오고 있으면 피하고 쿵쿵쿵쿵 오고 있으면 피하고 그러.
어, 근데 컴퓨터 뭔가 이상하지? 나 잠깐만, 내가 재부팅 좀 하고.
이게 근딜 감수성인가?